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아마 이번에 새롭게 시작하신 분들이나 복귀하신 분들은 아기자기한 쿠키들을 보고 내 취향에 맞게 키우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이 영상의 목적은 게임은 게임일 뿐 즐기자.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자, 댓글을 보니 키우지 말아야 할 쿠키 영상 최근 버전 다시 만들어줄 수 있나요? 제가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걸 만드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물론 재미를 위해서 게임하는 분들은 안 봐도 되지만 항상 시간이 지나면 후회를 하시기 때문에 최신 버전으로 다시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현시점에서 무료로 주는 쿠키들이 정말 많아졌고요. 등급만 놓고 외형만 놓고 보면 화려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복귀자분들 절대 속지 말아야 됩니다. 제가 찝어드리겠습니다. 선택하면 안되고 키우면 안되는 쿠키들. 자, 세인트 릴리, 자, 홀리베리, 자, 퓨어 바닐라, 바다 요정, 블랙펄, 달빛술사, 용과 드래곤. 자, 일단 상위에서는 이렇게만 칠게요. 제가 왜 이렇게 네모를 치냐면 무료로 줄 수 있는데 선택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일단 처음에 여러분들이 무료로 준다는 뜻이 뭐냐면 고대의 전승에서 이벤트로 선택할 수가 있어요. 처음에 다크카카오, 퓨어바닐라, 홀리베리 이 세 가지를 무료로 선택해서 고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다크카카오를 골라야 돼요. 그런데 잘 모르시는 초보자분들은 뭔가 단단해 보이고 좋아 보이는 홀리베리를 키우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런데 또 이렇게 물어보는 분도 있을 거예요. 저 이미 선택해버렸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진지하게 이 영상을 보는 시점에서 게임 화면을 들어가 보시면 이 쿠키가 안 보인다, 그런 분들은 계정을 다시 시작하셔서 리세마라에서 이걸 얻고 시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얘를 가지고 시작하는 거와 안 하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제 말 듣고 다시 시작해서 얘를 얻고 시작하는 걸 정말 추천드리고요. 리세마라는 방법은 최근에 제가 리세마라는 영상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뽑기에서 우연히 얘가 나왔으면은 네, 얘로 선택하시고요. 두 번째는, 자, 물론 세인트릴리를 키우지 마세요 라는 뜻은 우선순위로 키워야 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별사탕, 스킬파우더 집중적으로 투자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지금 활용성이 너무 떨어지니까 절대 키우지 말라는 뜻입니다. 네, 홀리베리도 절대 키우지 마세요. 퓨어바닐라 키워서 나쁠 건 없지만 초반에 키우지 말라는 뜻입니다. 초코케이크 타워 6층에서 네, 쓸 수 있어요. 하지만 초반에는 활용성이 떨어졌기 때문에 단지 정말 그 부분을 위해서 초반에 집중 투자할 필요는 없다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바다요정, 블랙펄, 달빛술사 초보자분들한테는 활용성 너무 극히 제한되고 떨어집니다. 네, 그래서 키우지 말라는 뜻이에요. 나중에 고인물분들이야 어떻게든 써먹을 수 있지만 초보자분들한테는 의미가 크게 없다. 네, 서류형은 토벌에서 필요하니까 키우시면 되고요.
마지막 너는 무엇을 그리고 있니?
용과 드래곤 화려하죠?
쿠키 따위가 상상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용처럼 생겼고 정말 멋지고 등급도 높아 보이지만 필요 없다. 절대 네, 용과 키우지 마시고요. 자, 슈퍼에픽은 초보자분들 기준으로는 솔직히 키울 필요는 없습니다. 슈퍼에픽 대전, 아케이드 대전에서밖에 쓸모 없고요. 사실상 활용성 면에서는 뭐 요정한 쿠키, 소르베 쿠키 이 두 가지는 초코케이크 타워나 이런 데서는 잠깐 쓸모 있습니다. 뭐 스타더스트까지 나머지는 크게 쓸모는 없다는 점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암흑 소용돌이에 빨려 누구도 돌아올 수 없어.
요 세 가지 빼고는 나머지는 큰 의미를 두지 마세요. 자, 그 밖에 정말 절대 안 쓰는 거 제가 찝어드릴 테니까 별사탕조차 쓰기 아까운 애들 제가 찝어드릴게요. 현시점에서 스킬파우더 별사탕조차 쓰지 말아야 될 거. 자, 오이스터, 캡사이신, 클로티드, 자, 감초맛 쿠키, 흑당, 오징어 먹물, 에스프레소, 딸기 크레페, 뱀파이어도 그렇고요. 샤벳, 웨어울프, 자구마, 마들렌, 우유맛 쿠키, 일단 크림 유니콘, 단계화, 금계화, 마카롱 칠리, 펌킨파이, 정글전사, 예언자맛 쿠키, 버터롤, 벚꽃맛, 스파클링, 수은기사, 올리브, 크런치, 벨벳케이크, 구미호, 라즈베리, 달토끼, 은방울, 코코아, 라일락, 자, 음료신, 무화과, 석류. 자, 제가 언급한 애들은 정말 단 하나의 컨텐츠에서도 활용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상위 등급에서 언급한 콕 집어서 말한 애들도 키우지 마세요. 정말 초보자분들이 키워서 초반부터 손해보는 애들이니까 절대 키우지 않았으면 좋겠다 싶은 쿠키들입니다. 절대 키우지 말라는 쿠키들을 최신화하는 이유는 정말 1년 전에 영상을 보면은 세인트릴리가 0tier가 되어 있습니다. 또는 1년 전만 해도 스타더스트 반드시 키우세요, 뭐 이렇게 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하늘의 별들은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
영상 보는 시점에 따라서 이 킹덤이라는 게임은 얼마든지 지금은 아예 쓰지 마세요, 절대 쓰지 마세요, 이렇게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쿠키들이 출시 당시만 해도 정말 미쳤습니다, 이건 꼭 키우세요, 이런 쿠키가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최신화가 정말 정말 중요한 그런 게임이라서 여러분들이 이런 절대 키우지 마세요 이런 영상들은 가급적이면 가장 지금 날짜 순으로 봤을 때 최신으로 만들어진 영상을 기준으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에픽 중에서는 제가 언급 안 한 쿠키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는 키워도 되나 이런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제가 쓰는 것들은 언급 안 한 것도 있는데 그런 거를 키우라는 뜻이 아니라 가급적이면 제 유튜브에 가면은 우선순위로 키워야 되는 쿠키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크렘브렐레, 의적, 산호초, 트위즐 젤리.
수많은 청중 앞에서 피아노 탐과 놀이 때문에
제가 이 영상에서는 키우지 않아야 될 거를 언급한 거지 우선순위는 따로 정리해 놨습니다. 그거를 보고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키우면 손해보는 거를 찝어서 절대 키우지 않는 걸 위주로 언급해 드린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꼭 키우시고 싶으신 게 있다면은 마일리지샵 가서 원하는 거 마일리지로 뽑아서 키우실 수 있고, 특히나 별사탕 부족하다 하시면 신전에 넣어서 키우셔도 되고, 그리고 제가 꼭 하고 싶은 말은 애정캐가 있다 이런 거는 나중 가면 필수 쿠키 키우고 나서 애정캐는 따로 여유가 될 때 키워도 늦지 않습니다. 애정캐를 먼저 키우고 나중에 컨텐츠 막히고 난 다음에 후회하시면 늦거든요. 먼저 컨텐츠를 밀고 보상을 다 받고 키워도 늦지 않으니까 순서를 생각해서 필수 쿠키 먼저 키워주시는 게 좋다. 자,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자, 이렇게 질문 남겨주신 분처럼 여러분들이 궁금한 사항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제작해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탐과 놀이가 사라질 때까지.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